이거 들고 와. <laughs>
여기 들고 아, 방송.
아, 이런 건 좀
나도 안 해봐가지고.
각선미 있는 사람이 혼자 말해.
아.
미녀다, 미녀.
아, 우리 이제 펭귄 미녀지. 퍼스트 펭귄상 받은 사람.
그래. 아, 나 이런 이러고 있어야겠구나.
퍼스트 펭귄상 작가 이소영 귀하를 12주 책쓰기 학교 10기의 퍼스트 펭귄으로 인정합니다. 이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우와.
축하합니다.
네.
소감 한마디 들어볼까요?
아, 소감이요?
네.
아, 저는 일단 이거 제가 받은 것도 너무 기쁜데 뭐지? 속도가 비슷한 거 저 너무 행복해요. 왜냐면 나 혼자 너무 빨리 쓸 때 내가 힘들었기 때문에 막 빨리 쓰자고 했는데 그걸 윤기수 작가님과 세영 작가님이 막 열심히 해줘서 같이 받으니까 훨씬 좀 기분도 좋고 또 우리 영은 작가님이랑 우주 작가님도 분명히 다 천천히 하지만 100% 다 쓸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다 쓰고 또 책 나오면 서로 사고 그래야죠. 네.